네, 하반기 목표는 이제 어, 여러 이제 각 나라에서 많이 사랑해 주시면 콘서트를 하고요. 그리고 이번 앨범 열심히 활동하고, 그리고 틴탑의 개인적으로도 많이 방송에 나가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, 멋진 모습 많이 찾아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다 말하셨네요.
<laughs> 네네.
저희 틴탑은요.
네.
하반기에도 이제 아시아 투어를 돌면서 이제 활동을 할 계획이고요. 물론 장난 아니야로 일단 많이 알려드린 후에 아시아 투어를 할 예정이고요.
네.
어, 이제 저희 틴탑이 개인적 활동을 많이 안 했던 그룹이거든요.
네네.
하반기에는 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. 자, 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어, 저희 이번에 나온 신곡 장난 아니야를 통해서 어, 저희 틴탑이 어, 팬분들뿐만 아니라 대중분들께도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고요. 어, 그 사랑을 받은 만큼 항상 열심히 하는 그런 틴탑이 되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도 언제나 열심히 하는 그런 틴탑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, 어, 저희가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활동이 시작하니까 어, 많은 관심 주시고 기자님들께서 네, 좋은 기사 많이 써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이번 장난 아니야 열심히 활동하고요. 이제 여러 나라에서 공연을 할 기획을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획이 되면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케이팝 열심히 어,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, 정말 우리 틴탑, 그, 앤디 사장님이 뭐 말씀하셨다고요? 필이 왔다고. 네, 아마 그 필이 정말 모든 그 우리 대중 여러분들이 다 듣고 그 필 똑같이 오실 것 같습니다. 네, 정말 장난 아닌, 이 장난 아니야로 올 하반기 열심히 또 활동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, 개개인의 역량도 더 키워나가는 그런 틴탑이 어, 되는 걸 지켜봐 주시고 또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많이 또 밀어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더 큰 탄력을 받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틴탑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 같이 뭐 인사하는 뭐 이런 거 있나요?
그냥 네. 정중한 인사했습니다.
네네네. 자, 마지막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럼 어, 좋은 기사 많이 써주시고요. 어, 틴- 틴탑 네 번째 미니 앨범 열심히 멋있게 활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틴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아, 우리 틴탑 여러분들이었습니다. 자, 이제 인사를 드리고 같이.